안녕하십니까. 저는 티웨이항공 객실 승무원 정찬호.
문가빈입니다.
저희는 어제 파리로 승객분들을 모시고 왔고요.
반 속에 있으며 산소 공급이 필요한.
실례하겠습니다. 오늘은 layover 휴식을 갖는 기간입니다. 그냥 호텔에만 있기 좀 아쉬워가지고
파리는 과연 서브웨이랑 맥도날드도 맛있을까 궁금해서 찬우 선배님이랑 같이 서브웨이랑 맥도날드에 가기로 했습니다.
가보시죠.
Je passe toutes les nuits à marcher dans les rues et je laisse mon ennui le long des
여기가 어디죠?
오페라 가르니에 근처에 있는 맥도날드 생라자르 지점인 것 같습니다.
avenues.
<laughs> 가볼까요? 네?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? 뭐야, 메뉴 왜 이렇게 많아? 이렇게 시켰고 시켰고 감자튀김까지.
음료랑 감자튀김까지.
뭐 시키셨어요?
저는 베지버거를 시켜봤습니다. 비행하다 보면 프랑스 손님들 중에서 비건 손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궁금해져가지고 시켜봤습니다. 빵 자체는 우리가 시중에서 알 수 있는 맥도날드 빵이랑 똑같고요. 소스는 약간 마요네즈랑 타르타르 소스 같은 게 살짝 섞여 있는 것 같아요.
반대로 먹는 게 예쁠 것 같아.
이렇게?
아니, 그, 뭐, 뒤집어서.
아, 이렇게? 안에 패티를 보면 치킨 패티 같아요. 모르고 먹으면 그냥 치킨버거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 튀김이 엄청 바삭바삭해서 그건 좋은 것 같거든요. 특별한 맛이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
빵은 어때, 빵?
솔직히 말하면 진짜 평범해. <laughs> 한국에서 먹는 맥도날드 빵이랑 진짜 똑같고요. 공통적으로 빵은 비슷하다.
저는 프랑스에서만 판매하는 로얄 치즈 버거를 시켰습니다. 이 버거 앞에 프랑스 마크가 붙어 있어가지고 어떤 맛일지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. 짜라잔! 빵은 선배님 그 빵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이 햄버거에 들어간 재료는 피클, 양파 조금, 케찹, 치즈, 그리고 고기입니다. 진짜 솔직하게 진짜 맛있는데 한국에서 먹는 거랑 비슷해요. 맥도날드보다 약간 수제버거집에서 먹는 그런 고기 느낌이에요. 고기가 비싼 고기 맛.
그, 그 정도라고요?
그 정도는 아닌데 한 칠십 퍼센트 구현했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맛있어요.
저 한번 먹어봐도 돼요?
네. 그러니까?
맛은 이게 더 있어.
<laughs>
역시 고기다. 근데 아까 가빈 씨가 무슨 말 한 건지 알 것 같은 게 소고기 향이 좀 세요.
네. 네. 그쵸?
그래서 왜 수제버거 얘기했는지 알 것 같아요.
네.
진짜 좋은 소고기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우리나라에서 먹는 빅맥 패티보다 조금 더 고기 맛 나는 그런 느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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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게 아까 메뉴판에 보니까 어니언 뭐라고 써져 있더라고요. 아니, 냄새가 진짜 미쳤다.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. 진짜. 양파 후레이크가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베이컨이 없는데도 베이컨 맛이 나요.
맛있죠?
네, 한국에 도입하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. 이게 더 맛있다.
또 파리 오면 맥도날드 올 것 같아, 안 올 것 같아?
잠깐만, 이 가격이 얼마였지? 베지버거가 팔천칠백 원, 감자튀김이 칠천육백 원 꼴이에요. 가빈 씨가 시킨 게
육 점 오. 만 원이 넘는.
다 해서 이십이 점 팔영 유로고 이걸 원화로 환산하면 삼만 육천백 원 꼴이 나옵니다. 이 가격으로 했었을 때 맥도날드 파리 와서 다시 올 거냐? 맛있는 집 찾아가고 싶어서 별점 찾아보고 지도 찾아보고 그러는 품도 많이 들잖아요.
네.
너무 배고프면 맥도날드 오긴 할 것 같은데 프랑스 파리에 와서 맥도날드 오기까지는 조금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
De Montmartre à Notre-Dame, un monde entier sommeille. Un premier rayon de soleil illumine les quais de Seine. Une pause café crème.
One B M T please. B M T? Yes, and then one jambon please. Two wrap please. 또 뭐 가실래요?
저는 Can you recommend? To jumbo?
I want a B B Q sauce first. A little bit spicy one, a little bit so. 저는 지금 델리 비엠티 랩을 시켰습니다. 내용물은 세 가지 종류 햄이 있는 것 같고 야채는 다 넣어달라고 했고 그다음에 아보카도를 추가로 넣었습니다.
오.
소스는 바베큐 소스랑 매운 소스가 있다고 했는데 조금 덜 매운 소스를 함께 첨가를 해봤습니다. 빵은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서브웨이의 빵 종류와 크게 다르진 않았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flatbread가 없고 그 대신에 이렇게 랩이라고 되어 있는 빵이 있더라고요. 얇은 또띠아 같은 빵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없기 때문에 한번 시켜봤습니다. 어떤 맛으로 나올지 궁금해가지고요. 저 한국에서 비엘티가 최애인데 아까 물어보니까 비엘티를 주문하려고 하면 베이컨이랑 치즈 위주로밖에 안 들어간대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비엠티를 시킨 건데 잘 시킨 것 같아요.
맛있어요?
진짜 맛있어요. 아보카도를 추가하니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이 햄도 살짝 매콤한 햄이 들어있거든요.
음.
그 맛이 살짝 중화되면서 훨씬 더 풍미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빵은 우리가 생각하는 또띠아의 그 맛이에요. Flatbread가 없는 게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. Flatbread는 폭신폭신한 그런 식감이 있어서 더 포만감 있게 식사료로 제공은 좋은 것 같은데 요거는 핑거 푸드 같은 느낌이 더 강하거든요. 들고 다니면서 가볍게 먹기 좋은 것 같습니다.
제가 시킨 메뉴는 잠봉 메뉴인데 간식처럼 먹고 싶어서 찬호 선배님이랑 같은 랩으로 시켰습니다. 저는 야채 많이 안 좋아해서 아까 찬호 선배님 야채 다 넣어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토마토, 양상추, 오이, 양파만 넣었습니다. 소스는 추천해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알아서 두 개 섞어주셨습니다.
원래 좀 애매할 때는 사실 현지 직원 추천 받는 게 제일 맛있을 때가 있어요.
네. 네.
추천해주세요가 영어로 뭐죠?
Would you recommend? Would you recommend, please?
와.
진짜 맛있는데요? 예상 가능한 그 맛인데 맛있어요.
그게 맛있지.
진짜 한국인 입맛에 잘 맞는 맛?
음, 가빈 씨 먹는데 옆에서 소리가 <laughs> 아삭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야채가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. 수분감도 있고 아삭함이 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
파리 물가가 비싼데 이 정도면 파리 물가 치고 가격도 괜찮고 진짜 한국 사람 누구나 좋아할 그 맛이어서 저는 추천.
음. 제 거는 총 해서 어, 과카몰리 추가하면 영 점 구육 유로가 더 추가됩니다.
오 점 오 유로.
육 점 사공 유로.
만 백육십.
만 백육십 원 정도 나옵니다. 가빈 씨가 맥도날드에서 시켰던 햄버거보다도 조금 저렴하지 않을까요?
네.
토탈이 십일 유로거든요?
총 결제한 금액이 십칠 점 구.
아니네?
아, 이거 결제 잘못했다. 전 잠봉을 시켰는데 결제가 투 델리 비엠티로 됐습니다. 아니, 잠봉이 더 쌌는데? 가서 따지고 올게요. 저 이거 눈 뜨고 못 봅니다. 파리 물가도 비싼데 돈 조금이라도 더 아껴야지. 제가 이거 환불 받아보겠습니다.
아, 역시 유럽 이거 안 뜯어지거든요. 원래 뚜껑이 또 사라질 수도 있고 뚜껑 버리는 경우도 많잖아요. 환경상의 이유로도 그렇고 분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도 그렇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
어때요?
약간 패션 후르츠 맛이에요. 근데 좀 밍밍한 패션 후르츠 맛.
오.
향이 첨가된 생수 맛 같은 느낌도 있어요. 너무 달지 않아서 저는 목마를 때 이거 자주 마시면서 길거리 돌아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선배님 무슨 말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
그쵸?
라즈베리 주스는 아니고 라즈베리 물 맛?
<laughs>
근데 오히려 더 달지 않아서 약간 꿀꺽꿀꺽 마시기 좋을 것 같아요.
미식의 나라 파리는 맥도날드, 서브웨이 차이가 있을까 궁금했었는데 맛에 있어서는 솔직히 차이를 느끼기는 크게 어렵다, 이렇게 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이거 진짜 간식입니다. 너무 약간 라이트한 음식이어가지고 네, 핑거 푸드 간식입니다.
Finger food, finger.